분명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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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심판하실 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지금 우리 그 애국당의, 그리고 애국당의 대표이신 조원진 그 국회의원님께서는 처음 대통령 출마를 하실 때 대통령이 되고자 출마를 하신 분이 아닙니다. 예, 그건 알고 있고 여기 계시는 분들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오로지 한 가지입니다. 처음부터 잘못된, 잘못된 이 탄핵, 탄핵을 어, 진실을 이렇게 밝히려고 지금까지 노력하고 계시는 분이 조원진 국회의원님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존경합니다. 저는 애국당의 당원으로 이렇게 등록은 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 대한문도 가고 최영수 교수님 쪽으로도 가면서 이렇게 불렀던 노래가 까마귀입니다. 기타 지금 못하지만 예, 잠깐만 제가 노래 불러도 되겠습니까? 예. <laughs> 까마귀 고기를 먹은 것 같아요. 박수 좀 치주세요. 하나, 둘, 셋. 이 시대의 젊은이들이여, 조국이 울고 있네요. 역사가 울고 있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아, 까마귀 고기를 먹었나 봐요. 예. 역사가 울고 조국이 울고 있다고 합니다. 예. 지금 이 시대를 잘 표현해 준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여기 계신 모든 많은 분들은 이제 음지에서 이렇게 봉사활동하고 애국하고 그러시잖아요. 그런데 이제 어, 그 명함을 갖고 이렇게 애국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면은 거기에 대한 책임과 의무가 또 있기 때문에 봉사지만은, 그러면서 사실 그 저 마음적으로 많은 그 저 상처도 받고 이렇게 됩니다. 그 직책을 이렇게 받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아홉 가지를 잘하고 한 가지가 조금 마음에 안 들으면 그 한 가지 갖고 또 이렇게 저, 저거 하는 그런 경향도 있고. 그런데 지금까지 그 굉장히 애국당을 위해서 또 사무처장 자리를 유지하면서 많은 봉사활동을 했어요. 그러면서도 좋은 얘기는 많이 못 들은 것 같아요. 좀 격려도 해주시고 그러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김민석, 예, 사무차장님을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침 일찍 나오신다고 수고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요즘 뭐 사람이 너무 많이 줄어가지고 좀 막 힘이 힘이 많이 빠졌는데 다음 주부터는 저 그 <laughs> 국민저항본부 분들하고 같이 차를 하나 뭉쳐가지고 그렇게라도 가는 게 좋겠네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래, 연락처를 따로 뭐 주시든지 아니면 그쪽 분들 모으셔가지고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면은 차 하나를 뭐 만들어가지고 같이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에휴, 이거 뭐 언제 끝날지는 모르겠지만은 뭐 가는 데까지는 계속 가도록 해야 되겠죠. 예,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굉장히 열심히 하세요. 열심히 하시는데 이제 옆에서 제가 보면은 그 이름 부르는 것보다는 이렇게 직책을 불러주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뭐. 아, 그리고 또 여기 어머님도 굉장히 열심히 하시잖아요. 정옥길 여사님인데 그 뭐 정옥길 여사님 뭐 이렇게 해주시면은 더 많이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뭐 누구 엄마 뭐 이러지 말고 그렇게 해주시면은 거기에 또 애국심이 깃들인 거고 또 여러분들 부르는 사람들의 그 인격이 같이 있는 거니까 그렇게 해주셨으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저 대한애국당의 청년국장, 청년국장님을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지하방이고 뭐 이러셔갖고 근데도 굉장히 열심히 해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그리고 전에는 요 전에 <laughs> 이런 말씀 드리면 안 되는데 전화를 안 받으셔갖고 제가 일일이에 신고를 해갖고 뭐 소방차도 출동하고 그리고 그 저 일일구 구급대도 출동하고 뭐 그리고 경찰들도 출동을 해갖고 <laughs> 전에 예, 그래서 뭐 많이 걱정도 되고 이래갖고 항상 건강이 염려되고 그러는데 근데 집회 장소에 가면은 젊은 사람들 뒤처지지 않아요. 그 다리도 이렇게 안 좋으신 것 같은데도 맨 앞장서서 가시고 또 정신력이나 뭐 이런 게 보통 사람들의 한 세 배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이 정신력이. 그래서 뭐 이 애국심은 나이의 순이 아니다. 그리고 체력의 순도 아니다. 정신력이다. 결국에 질긴 놈이 이기는 거고 문재인도 언제 간다. 결국에는. 그래서 항상 이렇게 건강하시기를 기도드리는 마음으로 저는 있습니다. 여기 우리 애국당의 고문으로 계신데 앞에 한번 모시겠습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어, 앞으로 쭉 함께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 늙은이가 할 말은 별로 없어요. <laughs> 지난주, 지난주 토요일에, 어, 그러니까 그거 전전날 긴장한다고 잠을 못 자다 보니까 금요일날 완전히 다운됐었거든요. 그래가 전화해도 못, 진짜 못 듣고 완전히 죽, 죽어서 자다시피 하고 눈 뜨니까 일곱 시 이십 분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랴부랴 일어나서 대강 얼굴만 씻고 옷 주워 입고 그랬는데 막 밖에서 그때서야 부르는 소리 들려요. 우리 집은 제가 거, 거주하는 방이 맨 구석에 있기 때문에 안에서 별의별 짓을 다 해도 잘 안 들려요. 그런데 근데 이제 나가니까 경찰 아저씨들이 오고 막 그랬더라고요. 그래서 어이구, 내가 혼자 살다 보니까 무슨 일이 벌어졌는 줄 알고 완전히 놀래갖고 일일구 차가 두 개가 오고 경찰차가 오고 난리 버-, 버거지를 했습니다. <laughs> 이제 앞으로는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어, 하여튼 이 나라가 바로 설 때까지 우리도 열심히 같이 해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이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사실 신고라고 하는 사람은 저 신광자 씨예요. 신광자 씨가 큰일 났다고 이럴 뿐이 아니라고 하라고 그래서 했는데 경찰이 왔는데 그건 전부 쇠파이프하고 그냥 뭐 도끼 이런 걸 갖고 와갖고 그 문을 부시고 들어가려고 이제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많이 놀랐는데 그래도 이렇게 또 무사히 아무 탈 없이 어 해서 정말 다행입니다. 예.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요 앞에서 이제 인사를 드려야겠죠? 여보세요? 연선홍 씨.
네?
예, 나오세요.
뭘 또 나오라 그래요?
예.
<laughs> 예, 반갑습니다.
여보세요.
저는 어, 닉네임이 윤산홍입니다.
아, 어제 전화를 급하게 안 받아가지고 오늘 토요일 날 또 오지 말라고 월요일 날 모임 있으니까 월요일 날 오시라고.
<laughs> 근데 저희들이 태극기를 지금 든 지가 어, 일 년이 다 됐어요. 일 년이 됐는데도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은 아직까지 석방도 안 되시고, 박근혜 대통령님만 생각하면 정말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어, 오늘 토요일 날 내가 감 쉬는 날이라. 그,
그러니까 우리가 다 힘들지만 다들 어, 다 힘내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될 때까지 같이 힘을 합쳐서 열심히 태극기를 흔들고 우리 대한애국당도 어, 많이 많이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뭐 물론 뭐 어,
월요일 날 오셔가지고 또 모임도 있고 월요일 날 와, 또 모여가지고 또, 또 담요 가져가지고 그래. 예. 어제 그, 그, 그러니까 내가 전화를 잘 못해가지고 계속 전화를 드리니까 안
받아가지고.
대한애국당이 좀 힘든 부분도 있지만 이 시기만 또 넘기면은 다 더 아마 단단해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래 모이 월요일에 모입시다.
어, 우리 조원진 의원님 끝까지 저는 존경할 것이고 대한애국당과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을 위해서 열심히 태극기를 흔들 것입니다. 다 여러분들 같이 동참해 주실 거죠? 네.
네.
예, 다 같이 열심히 합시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그 연선홍님은 저 아침 향기나 그 이수연 씨 너무 화가 나니까 이제 그렇게 얘기했지만은 부모의 마음이 어디 그렇겠습니까, 사실. 어? 부모의 마음을 좀 알아주면 좋을 텐데 그렇지 못해갖고 그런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그래요. 저도 화가 나갖고 그냥 원자폭탄이라도 한번 빵 터져봤으면 이런 생각이 있을 때도 있어요, 실질적으로. 근데 이제 진짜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그런 가정을 한번 해봅니다, 제가. 공업탑 위에 오백 미터 상공에서 그 육 차 북한에서 핵실험한 그런 핵폭탄이 빵 터졌다. 그럼 어떻게 되나? 오백 미터 상공에서 터졌다. 그럼 야음동, 성남동, 뭐 울산대 이 근방에 있는 사람들은 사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제일 먼저 타 죽는 거예요. 타 죽어. 그 저 중심 온도는 일억 도래니까 중간에 저 히로시마에 터졌을 때도 사람들이 다 타 죽었어요. 그리고 강물에 그냥 다 뛰어드는 겁니다. 그냥 너무 뜨거워갖고 그냥 살이 익어버려요. 그래갖고 그 주위에 있는데 먼 데 있는 사람들, 그 다음에 뭐 지하에 있거나 방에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뭐 오 도나 육 도 화상이 있겠죠. 그리고 언양 쪽에 있는 사람들도 뭐 삼 도, 사 도 화상을 입고 이렇게 돼가지고 그러니까 다 타 죽는 거예요. 타 죽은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거기가 온도가 올라가니까 바람이 휙 오는 겁니다. 바람. 그거는 초속으로 말도 못하죠. 우리 옛날에 매미나 이런 거보다도 더 센 바람이 불어닥치겠죠. 그래서 그 바람 때문에, 바람 때문에 또 죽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떠가, 어떻겠습니까? 방사능 낙진이죠. 사실. 우리가 소련의 그 체르노빌 방사선 사고 난 거, 그거 어떻게 됐습니까? 그 주위에. 사람이 살 수가 없는 거죠. 그 방사능 때문에. 그리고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 살아났더라도 요 주위에 뭐 경주라든가 뭐 이쪽에 뭐 기장 이런 사람들은 전부 다 이십 년 내에 암에 걸릴 확률이 칠십, 팔십 퍼센트는 되는 거죠. 암에 다 걸리는 거죠. 실질적으로 암.
그, 그 방사능 때문에. 그리고 자손 대대로 고생이 되는 거죠. 지금도 뭐 일본의 그 저 후폭풍이 아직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자손이 태어나면 뭐 언챙이가 돼갖고 콧구멍이 위로 뚫리고 뭐 처음에는 눈이 가운데 하나 바뀌어서 애들이 나오고 이런 현상이 있는 거죠, 실질적으로. 그래서 원자폭탄이 굉장히 무서운 건데 그거를 대적할 수 있는 무기는 하나도 없는데 우리는 너무 화가 나면은 뭐 우리 살맛이 살았으니까 한번 빵 터져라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실질적으로 그 후폭풍이나 뭐 이런 거는 말도 못하죠. 그래서 이불 쏘고 가만히 앉아서는 그런 일이 없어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면서도 또 화가 나면 한번 터졌으면 이런 생각도 있는 거죠. 그래서 항상 두 가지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문재인이가 잘하길 바라지만은 망하기들 바라고, 망하면은 결국에는 누가 피해봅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이 피해보겠죠. 아이엠에프 같은 게 또 오고 경제가 어려워지고 북한이 뭐 이런저런 이유에 갖고 굉장히 어려워지고 그러면은 결국 그 피해는 우리한테만 오는데 실질적으로 그런 두 마음이 항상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신광자 씨의 하신 마음도 어머니의 두 마음인 거예요. 엄마 마음을 못, 못 알아주고 저희들을 위해서, 이세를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저희들한테 이렇게 고생하는 엄마의 말 일 퍼센트도 못 알아주는 그런 자식들이 너무 얄미우니까 너 북한에 가서 살아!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엄마 마음이 그 북한에 가서 살기를 바라겠습니까? 잘 살기를 바라겠지. 그래서 이 자리에 오신 거 아니겠습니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세요. 예. 다음에는 그 옆에 좀 깨주세요. 그 뭐 애국자가 이렇게 자면 안 된다. 그 양반도 저 사람 아주 카톡에 많이 그 좋은 말을 많이 너무 많이 남겨주시고 그러는데 일로 나오세요. 원래 이 자리에 서야 되는데 제가 마이크를 잡으니까 뒤로 가서 계신 것 같아요. 그 자리를 뺏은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오늘, 오늘 또 이 먼 거리를 갖다가 뭐 때문에 갑니까? 우리가 전부 다 우리 조원진 보고 갑니까? 아니죠. 우리는 박근혜 보고 갑니다. 근데 제가 이거, 이거 갖다 요즘 이래 보면요.
니 그, 끝까지 껐나?
우리는 마음 살, 마음을 갖다 좀 바로 잡아야 되겠대요.
껐지?
이거 한번 서울 올라가면 한번 좀 시큼하네, 시큼.
그래. 어, 방에 불편하고 그래 하지 마.
그런데 이거 우리가 저 수요일날 그 이제 문자 갖다 올리면 자진해서 카톡방에 딱 들어가지고 아, 서울 가야 되겠다.
화장실도 못 보고 나중에 그래. 아빠가 온다고 전화 안 했더라.
어? 조원진이 하시는 말씀이 뭔겨?
어, 아빠 오면은 엄마가 아빠 보고 샤워 한번 해라 하더라.
칼날을 써라. 그 칼날을 쓴다는 그 마음 자체가 얼마나 힘든 말인가 아는겨.
알았지? 그래. 응.
그 우리 그거의 반이라도 생각한다면 스스로 카톡방에 올라가지고 우리 오늘 서울 가야 되겠다. 어? 박근혜 탄핵을 갖다 어떻게 하든 맞는 방향으로 해야 되겠다. 마음 자기 스스로 양심껏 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탄핵은 이미 됐는데 뭐 탄핵을 막.
아니, 탄핵 반대. 어, 그게 이제 무효돼야 되죠. 그 이제 내 제가 이제 그건 그렇고요. 제가 이제 저는 이 애국당에 들어온 지가 제가 금, 저도 금년 오월달에 들어왔어요.
그렇네.
금년 오월달에 나 뭐 정치가 뭔지도 모르고, 에? 어디서 돈 버는 데 말았지. 우리 전부 다 민초들 아닙니까? 예, 지금 우리가 저 조원진 의원도 말씀했지만 우리가 전부 다 민초들이 당이 뭔지도 모르고 정치가 뭔지도 모르고 이런, 이런 사람들이 다 이거 형성된 거라 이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하나가 그 얼마나 부족하다는 걸 실감한다 아닙니까? 그리고 저는 이 애국당 들어가고 진짜 예, 보면서 보니까 참 마음 좋은 사람들만 들어왔어요. 그리고 우리가 하는 그 모든 일이 진짜 우리 뜻대로 되면 되, 되지만은 우리 애국당 자체는 진짜 우리 정치인이 하나도 없어요. 어? 그래 우리 없는 이 당을 갖다가 우리 스스로 살리고 우리 스스로 당을, 당원이 되고 우리 스스로 진성당원이 돼가지고 우리 한번 애국당 한번 이렇게 봅시다.
예.
예. 한번 뭐 당 가입 안 하는 사람들 좀 당 가입 좀 하고, 어? 진성당원도 좀 형성하도록 하고, 어? 그리고 우리 저 뭐 내일 우리가 저 울산 거기서 저걸 하려고 그래요. 서명 작업. 서명 작업 하는데 지금 아직도 장소는 정하지 않았고 그때 한 번씩, 예, 시간 남으면 한 번씩 비끔비끔 내다보소. 어? 어, 그리고요, 저는 이제 이 애국당 들어가지고, 아, 뭐, 아무것도 몰라요. 모르고 여러분들의 흘려놓은, 그, 흘려놓은 쓰레기, 내가 이제 쓸어내는 대로 내가 잘해요. 예? 어지러운 거, 그런 건 내가 잘할 테니까, 여러분도 스스로, 어?
맞아, 맞아.
애착 가지고, 우리 뭐, 저, 우리 울산 애국당에 대해서 어떻다, 어떻다, 이런 뒷구멍으로 말하지 말고, 내가 행동으로 좀 와가지고, 아, 내가 이걸 또 서명 작업하는데, 어? 박근혜를 위해서 한번 서명 작업한다, 가보자, 어? 그리고 우리 스스로 또 뭐, 무슨 뭐, 불편한 점이 없나, 있나, 우리 스스로 좀 도와가면서, 그래, 한번 울산 애국당 한번 이렇게 봅시다.
네.
예, 좋죠?
네.
예, 감사합니다.
뽀뽀. 네, 학생님.
예.
뽀뽀.
예, 학성님은 대단한 애국자십니다.
맞아.
먼저 번에 그저 우리 천만인 서명운동하고 이랬을 때도 거기 계신 분들 모든 분들 집으로 초청해서 저 집이 와이프를 고생시킨 분이죠.
맞아.
<laughs> 그리고 지금 뭐 고통의 칼날에 서라 이런 좋은 말씀도 해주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제가 한 말씀 더 하면은 그 저 노래가 있잖아요. 이 몸이 죽고 주고 일백 번 고쳐주고 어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건 없건 임양한 일편단심 가실 줄이 있으랴. 이 노래 너무나도 잘 아시죠? 정몽준 그, 그분이 그 예견가 아닙니까? 단심가라고 하죠. 그 노래가 이제 나오게 된 계기가 이성계가 위화도 회군을 해서 고려의 왕을 강화도로 내쫓고 자기가 왕이 되고 그 다섯째 아들 이방원이가 그 저 정몽주를 쫓아 찾아가서 얘기를 하죠. 정몽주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런들 어떠하며 저런들 어떠하리 만수산 드렁치기 얽혀진들 어떠하리리 우리도 이같이 얽혀 천년만년 누리리라. 그러니까 고려 왕을 강화도로 보내고 자기 아버지가 왕이 됐으니까 자기 왕을 떠받치면 장관 자리를 주고 좋은 자리 줄 테니까 같이 한번 잘 살아보자 이렇게 얘기했는데 정몽준이 얘기하죠. 이 몸이 죽고 주고 일백 번 고쳐주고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건 없건 임양한 일편단심 가실 줄이 있으랴. 이 얘기가 뭐냐면 지금 문재인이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지가 청와대에 들어가서 조원진한테 얘기합니다. 아, 조 의원, 내가 장관도 시켜주고 국무총리 시켜줄 테니까 우리 두 손 잡고 한번 해보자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 의원이 얘기합니다. 거기에 대한 답변. 이 몸이 죽고 주고 일백 번 고쳐주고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건 없건 임양한 일편단심 가실 줄이 있으랴. 임양한 일편단심이란 박근혜 대통령, 감옥에 있는 박근혜 대통령을 얘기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향한 마음은 언제 죽어도 죽고 갈 그런 의향이 있다. 자기의 그런 걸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이방원이가 얘기했던 것은 하역하고, 그리고 그 정몽준이 얘기했던 것은 단심가입니다. 단심가. 그래서 선죽교에서 그 이방원이 그 사람한테 그 도끼로 맞아서 죽죠, 결국에는. 그래서 우리가 가시밭길로 가라, 고통의 칼날에 서라, 이 얘기가 조원진 후보가 지금, 아, 조원진 의원이 가는 길이 그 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차를 타고 가는 길이 바로 가시밭길이고, 그리고 고통의 칼날에 서는 그런 마음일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전전주에 그렇게 비가 많이 오던 날, 나도 정말 굉장히 추웠어요. 장갑을 꼈는데도 밑에는 전부 다 그 비에 다 젖고 이랬는데, 옆에 그 아줌마들은 맨손으로다가 덜덜 떨면서도 한 손에 우산 들고 한 손에 태극기 들고 그냥 무죄 석방을 그렇게 외치면서 가는 모습이, 야, 이게 조원진 의원이 말씀을, 조원진 대표가 말씀하신 이게 가시밭길로 가는 거고 이게 고통의 칼날에 서는 거다. 그저 아까 단신가 그거 준비해줘요. 여기서 한번 하게. 이거 그게 그런 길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이렇게 주먹밥 먹고 너무 힘듭니다. 여섯 시간 달려가서 또 외쳐야 되고, 저녁에 또 여섯 시간 달려와야 되고, 그래서 밤 늦고 그 그렇게 해야만이 또 일주일이 이렇게 또 휙 갑니다. 휙 가면 또 우리가 또 모여야 되고 또 올라가야 되고, 이게 언제까지 내일이나 모레라면은 이해하지만은 오 년이 될 수도 있고 육 년이 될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렇게 해야만 하는 이유, 그것은 우리의 가치를 지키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김학성, 그 저 우리 애국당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박수 한번 쳐.
이 몸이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 죽어 백골이 쥐포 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이 몸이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 죽어 백골이 쥐포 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